미국 국방부가 대만 침공을 가정한 모의 전쟁에서 반복적으로 중국에 패배한다는 내부 평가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중국이 값싸고 기술적으로 진보한 무기를 대량으로 배치하는 데 반해 미국의 무기는 비싸면서도 새로운 공격의 형태에 취약하다는 것인데요. 보고서는 미군의 문제점을 상징하는 전략자산 예시로 이천이십이 년 처음 배치된 제럴드 알 포드 항공모함을 들었습니다. 첨단 원자로와 전자기식 사출 시스템을 장착한 포드 항모의 건조 가격은 백삼십억 달러에 달하는데, 포드급 항모는 가난한 약소국과의 전쟁에서는 효율적이지만 새로운 형태의 공격에 치명적으로 취약하다는 것입니다. 새로운 형태의 공격 중 대표 사례는 중국이 최근 육백 기까지 축적한 극초음속 무기입니다. 음속의 다섯 배에 이르는 속도로 발사되기 때문에 아무리 최신 전력이라도 요격이 쉽지 않다는 것인데요. 또 다른 문제는 첨단 무기를 빠르게 대량 생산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올해 미국은 이란의 탄도 미사일로부터 이스라엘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십이 일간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전체 비축량 중 사분의 일을 소모했습니다.
The THAAD is a key element of the United States.
현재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우크라이나가 필요로 하는 만큼의 충분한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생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보고서는 또 중국의 해킹 조직이 미국 군사기지의 전력망과 통신 시스템, 수도 공급 등을 제어하는 컴퓨터 네트워크에 악성 코드를 심어놓은 정황도 경고했습니다. 태평양 지역에서 위기 발생 시 미군의 작전 능력을 무력화할 수 있는 사이버 공격 기반이 이미 구축돼 있고, 미국의 사이버 보안 관계자는 이 악성 프로그램을 제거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. 보고서는 미군이 국방비를 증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현명하게 예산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는데요. 재래식 무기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 것은 혁신을 저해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더 강한 군대를 필요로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미래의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이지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.